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백 일 미션 중 육십삼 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삼십 대 초반 우주 신계에서 운광명과 천명을 부여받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삼십 대 초반 D연합수도원 본원에 입성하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 십일월 대구 자연생활기공원에서 생활한 지 오 개월 만에 그곳에서 독립하여 L 수련 원장님과 함께 D연합수도원에서 연결받은 음정수도법으로 음률기공연구원이라는 수련장을 새롭게 오픈하였습니다. 음률기공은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노래하듯이 각자의 음정대로 자유롭게 표현하는 수도법으로 누구든지 편하게 수련할 수 있는 기공법이었습니다. 특히 직업적으로 장시간 운전을 해야 하는 택시 기사분들에게는 차 안이 개인 수련장처럼 음정 수련을 하기에는 안성맞춤이었습니다. 그래서 대구 지역에서 운불련이라는 한국운전자 불자연합회 회원들을 대상으로 건강 세미나를 진행하고 음률기공연구원 회원들을 모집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회원들은 실제로 음정 수련을 하면서 건강도 좋아지고 질병도 치유되는 효과를 보았고, 신의 세계와 기도 수도적인 부분에도 관심이 있었던 분들은 D연합수도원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대구에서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던 중에 D연합수도원의 지부가 광주광역시에 개설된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고, 저와 L 수련 원장님은 사회적인 활동보다는 D연합수도원의 공부를 좀 더 깊이 있게 하고 싶어서 대구에서의 생활을 정리하고 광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D연합수도원의 광주 전남지부에서 백여일을 생활하면서 건강 세미나 등을 통해 지역사회에서 신의 세계 원리와 수도법을 알리는 일에 동참하게 되었고, 내부적으로는 계속 변화되어 가고 있는 신의 세계의 흐름을 알아가며 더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 D연합수도원에서는 고대사회의 재정일치 시스템처럼 현대사회에서도 신계의 상황을 반영하여 조직을 구성하고 운영해 가고자 하는 바람이 있었고, 그를 위해 여러 가지 운영 시스템을 기획하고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불과 삼십여 명밖에 안 되는 소수의 인원이었지만 내부적으로는 기도 수도하면서 신계 공부를 하였고, 외부적으로는 사회적인 역량을 키워나가는 일도 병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내부의 조직 구성은 신적인 상황을 담당하는 감찰사와 인적인 상황을 담당하는 지도자로 구성되어 신과 인의 조화를 이뤄가는 이인 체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체계는 본원뿐만 아니라 각 지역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D연합수도원에서는 그러한 체계를 구축하고 사회적으로도 확장성을 가지려고 책을 출간하고 홈페이지를 운영하였으며 내부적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고자 했습니다. 저 또한 그러한 시기에 D연합수도원에 입문을 하여 공부를 시작하였고 대구와 광주 지부에서 생활하다가 이천일 년 오월에 옥정호가 내려다 보이는 전북 임실군 운암리 D연합수도원 본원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상주하며 본격적으로 기도 수도하는 신앙인이자 수도사로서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나나프로젝트 IUM 인생기록사 이재관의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아이유엠은 자기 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나나프로젝트 아이유엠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